후에 함께 통성기도 드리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내 해래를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네, 이 시간 다 같이 통성기도 하실 때에 이 가사 내용 그대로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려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죽음 앞에 겁을, 겁을 내는 자요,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내일을 염려하지 말고 하늘나라 바라보면서 주 예수님께 다 먼저 염려를 다 아뢰고요. 두 번째, 우리 멕시코 어, 어, 오아카 김창만 김사라 선교사님 부부 어, 그 선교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특별히 어, 유월 달에 어, 십삼 일부터 십팔 일까지 있는 어, 그 지도자 목회자 세미나, 또 두 번째 부부 세미나, 가정 세미나, 또 십오 일 주일 예배 설교, 어, 이것을 위해서 좀 오아카 선교 사역, 어, 위해서 좀, 어, 멕시코 기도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요번 주일날 이젠, 어, 오렌지 카운티 일신교회 어, 주일 설교 및 그, 어, 가정 세미나 인도하러 떠납니다. 그래서 김현수 목사님, 강사 목사님 또 저에게 도움을 주시는데, 어, 이 모든, 어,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세 번째로 이젠 그 버블리스 합창단, 어, 토요일 날 한 시, 어, 천상의 소리를 그, 어, 마켓에서, 어, 울려 퍼질 때, 어, 사람들이 모이든 안 보이든 뭐 하나님께서 홀로 거기서도 임재하셔서 영광 받으시고, 어, 저는 그 찬양의 능력이, 어, 아마 유월 달에 김정희 집사님도 그, 어, 소속되어 있는, 어, 그 찬양팀에서 아마 공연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우리 교회 이렇게 찬양 사역하시는 모든 분들이, 어, 이런 행사 사역 행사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찬양의 능력이 영광 속에서 나타나서, 어, 참 하나님의, 어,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 같이 통성기도 하실 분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길 원합니다. 믿음이 적어서 기도로 다 염려 맡긴 후에도 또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됩니다. 연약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의 나의 믿음의 연약함을 꾸지, 꾸짖지 아니하시고 연약함을 오히려 측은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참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성령님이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주님께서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지금 이 순간에 기도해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성자 하나님의 하나님 우편에서의 우리를 위한 간구, 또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고 계신 줄 믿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만 찾을 수밖에 없는 염려스러운 걱정되는 상황들 주님 제일 잘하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고통 중에 여러 가지 역경과 슬픔 중에 아픔과 참 상처와 괴로움 가운데 있는 질병 고통 가운데 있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랑하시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녀들을 기도로 다 주님께 의탁하며 맡깁니다.
어, 다 맡긴 후에 다시 걱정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저 걱정되고 염려할지라도 주님, 저희들 연약함을 다 아신 줄 믿사오니 모든 사랑하는 사람들, 고통 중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 주님이 위로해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구원의 그 크신 사랑을 깊이 넓게 크게 경험할 수 있는 참 그 위기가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기회로 포착하고 기도하고 오히려 기대하고 기다리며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이루어질 때 신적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라는 표 아래 새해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 오월달까지 왔습니다. 오 개월을 약 오 개월을 지난 달을 달들을 뒤돌아보면서 그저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 땅에 이루어진 줄 믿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지 아니할지라도 우리의 계획대로 안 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진 줄 믿고 믿음으로 오 개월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유월달 오악과 아버지 선교사역 세미나들과 말씀 예배 설교 모든 것 다 주님께 의탁하면서 김창만 선교사님 부부와 수연이 그 참 새로운 선교지로 이주케 하셨는데 그곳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있는 줄 믿사오니 그 뜻을 온전히 이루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시고 하나님이 오악가의 그 영혼들, 그 벨리지의 산에 있는 그 한 영혼 영혼 조그만 예배당에 모인 한 심령 심령을 하나님이 사랑하신 줄 믿사오니 하나님의 사랑을, 그 크신 구원의 사랑을 더 놀랍게 위기 가운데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힘든 가운데 나타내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보매 하나님께 찬양 경배 드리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을 우리에게 모두에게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버블리스 합창단 하나님의 천상의 소리가 되게 하시고 사람의 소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원하옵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만 보배로운 피만 의지하게 하시고 입술과 마음의 모든 것이 온전히 주님께 향하게 하셔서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셨기만을 간절히 원하옵고 합니다. 김정일 산의 유월달에 그 합창단도 주님이 영광받으시고 우리 교회 모든 찬양 사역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사랑을 더 깊게 넓게 크게 많이 깨달아가는 가운데 마음의 감사와 족한 은혜로 말미암아 감격의 눈물 속에서 찬양으로 헌신하게 하시고 호흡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찬양으로 나는 간 것 없고 십자가 뒤에 가려주시고 하나님만 주만 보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나게 하시기만을 간절히 원하옵고 원합니다. 오늘 수요예배 진리의 말씀을 받고자 합니다. 염려는 기회입니다라는 제목 아래 말씀을 받고자 합니다. 어떻게 염려스러운 일들일 가운데 하나님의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줄을 믿고 기대하며 기다리며 익사이팅하면서 축제하며 celebration하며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님의 뜻을 온전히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이루어주셨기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를 올리옵나이다. 아멘.